한 124 정도? 몸에 좋은 거라고 먹어보래.
수민 씨 먹어봐. 맛있지?
<laughs> 맞아. 오늘은 이모 집에 갑니다. 딸기랑 과자 좀 사다 가려고 왔습니다.
와.
<laughs> 되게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. 날씨 풀렸다고 했는데 좀 춥네. 배고파요. <laughs> 이모. <laughs> 다인아. 한 124 정도? 됐어. 떼보세요. 여기 정도에 와요. 이모가 <laughs> 몸에 좋은 거라고 먹어보래.
수민 씨 먹어봐. 맛있지?
<laughs> 맛없어?
건강한 맛이야, 건강한 맛.
이거 몸에 좋은 거래. 이모가 특별히 만들어준 거야, 지금. 이거 먹고 튼튼하자!
난 어저께도 먹었어.
<laughs>
맛있지?
괜찮지? 이거 먹어봤어, 예전에.
오팡이지?
응. 배달하고 있나 보다.
아니,
콕 집었을 때 점액이 묻어나오는 이것의 정체는 바로 마입니다. 어떤 거? 그거 다현이 먹으라고 언니가 집었어.
도나이? 안녕.
옷에 안 튀게 잘 먹어야겠다. 옷에 안 튀게.
난 보라 색깔이잖아, 근데.
어,
그래도 다현이도 여기 흰색 있어.
응, 흰색 있어. 먹고 또 먹어.
<laughs> 매웠다.
낮잠 자니까는 잠이 안 오는 거야. 옛날에 낮잠 자도 잘 잤거든? 근데 바뀌었어.
지금 낮잠 잘 안 자.
어,
나는 낮잠 안 자는데.
응. 괜찮아. 꼭꼭 씹어 먹어, 얘들아.
키즈 카페에 왔습니다.
혹시 친구들 논슬립 양말 착용해 주셨을까요?
네.
네, 입장하실 때 확인 한 번씩 도와드릴게요.
난, 어우, 잘하네. <laughs> 여기 몇 번 와본 사람 같아요. <laughs> 보자마자 동생이랑 아주 신이 났습니다. 지금 저기 높은 곳에 올라갔습니다. 안녕.
자, 자, 자. 이제 미끄럼틀 탈 거예요. 엉망진창 내려. 한 번 더 탈게요. 재밌어요. 저는 이런 걸 놀지 않고 그냥 갈 겁니다.
친구들 zip line 타러 왔어요?
와! 이나! 이나! <laughs> 재밌었어요?
할 거야.
어떤 거? 가보자.
클라이밍, 클라이밍.
어떤 거 가보자. 언니 이제 올라갈 건가 봐. 화이팅!
이게 흔들흔들거려서 더 무서워 보이네. 와! 점프! <laughs> 잘했다! 놀고 먹으니까 더 맛있지? 어이구. 와! 오! <laughs> 잘했어.
한 바퀴 도실게요.
<laughs> 와!
여기서요.
아, 여기서부터 하는 거예요?
시작.
<laughs> <laughs> 왜 이러세요, 이분? 이니 씨, 왜 이래요?
아, 너무 빠르게 내려오면서 회전 코너가 엄청 많아.
아, 그랬어?
아, 재밌겠다.
바람 천천히 가.
재밌겠다. 재밌겠다. 재밌겠다.
안녕. <laughs> 키즈카페 갔다 와서 squishy 만들기 하고 있습니다. 왜? 잘 되고 있어요?
네,
손 넣어야 돼? squishy가 솜이 생각보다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. 테이프 떼줬대, 다현이가. 언니 쓰라고. 다 완성되면 보여주세요.
완성했어요.
슬러시가 완성되었습니다.
하나 더
하나 더 만들 거예요? 완성되었습니다.
잠깐 구독, 좋아요, 알림 잊지 마세요.